자, 여러분 어서 오십시오. 오늘은 이제 뭐 할 거냐 하면은 이번에 쇼케이스가 얼마 남지 않았죠. 일주일도 남지 않은 상태인데 과연 어떠한 결과가 기다리고 있을지 약간 좀 설레발 치는 희망편, 절망편, 예측 나눠보는 뭐 그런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가시죠. 고고.
일단 희망편이 옛날에 라이브톡 때 얘기했었던 시드링 대체하는 거 출시도 있고, 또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게 육 차죠, 육 차.
그러니까 뭐 일단은 뭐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겠지만은 결국은 육 차 전직이 가장 중요하다.
네, 그리고 육 차 편집과 함께 하이퍼 버닝 연출처럼 짧지만 유저들과 바깥 사람들의 눈길까지 확 사로잡을 수 있는 그런 임팩트 있는 쇼케이스까지 있으면 그게 희망편이라고 보고 있어요. 거기다가 다양한 개편까지.
좀 약간 연출적인 부분에서 좀 힘을 써야 된다는 거죠. 결국은 하이퍼 버닝 처음 나왔을 때 굉장히 연출이 괜찮았었다고 봅니다. 뭐 이런 식으로 나왔었는데 상당히 기대감을 불러일으키고 임팩트를 주기에 충분했죠. 뭐 또 다른 얘기가 있겠습니까? 그러면은
육 차가 있으면 좋은데 일단 구 직업들의 리마스터를 해줬으면 좋겠어요. 일단.
준비에 오랜 시간이 소요되는 직업군 단위의 대대적인 리마스터를 진행하기보다 장기적으로 각 직업에 필요한 수정 방식으로 진행할 예정이며.
육 차 전직과는 별개로요.
네.
오케이, 네네, 좋은 얘기 해주셔서 또 감사합니다. 오케이, 그러면은 또 다음 분 의견도 한번 들어보도록 하죠.
네, 어, 저는 희망편으로 이야기하고 싶은데요. 그냥 간단하게 일단은 뭐 육 차겠죠? 여러 가지 단서들이 나오고 있고, 뭐 이런저런 추측들도 나오고 있고, 이제는 좀 뇌절해서 아무데나 욕 갖다 붙이고 있기는 한데, 운영진 입장에서는 그동안에는 되게 아무것도 없었다면, 이젠 은근하게 본인들도 티를 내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그 다음은 이제 신지역이죠. 아마 새로운 심볼까지는 무조건 나올 것 같고, 신규 보스나 신규 거기에 따른 에테르넬 장비 파츠가 추가될지는 말씀하신 것처럼 저도 카링이 겨울에 나오고 바로 여름에 나올지는 좀 가능성이 낮다고 보고, 세 번째는 이전에 성장 개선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었잖아요. 왜 후반 경험치를 줄이지 않느냐, 이백칠십 이상에서 또 어센틱 심볼이라던가 기존 아케인 심볼의 속도를 더 빨리 올려줬으면 좋겠다라는 부분에서 이제 거기에 대한 준비가 아직 다 완벽하게 되어 있지 못하고 서로 다 맞물리는 상호작용을 하는 거기 때문에 한 번에 다 효과를 받을 수 있도록 준비를 하고 있다고 이야기를 했었거든요.
에에에 에.
김찬석 팀장이.
에.
이것들을 묶어서 진행을 하는 것이 최선이라고 좀 판단을 했습니다. 그래서 네, 용사님들께서 기대하고 계신 내용들 중에서 반영되지 않은 것들이 있다는 걸 너무나 잘 알고 있고 그 부분에 대해서도 저희도 정말 죄송한 마음이 많지만 부디 조금만 이해해 주시고 기다려 주시면 이번에 저희가 이십 주년에서 선보여 드린 것보다 더 양적으로도 많고 방향적으로도 좀 더 확실한 게임성 개선으로 저희가 유월 십일 네, 쇼케이스에서 제대로 선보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분명히 저는 성장 개선이 있을 거라고 보고, 네 번째는 가장 중요한 게 해방 완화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결국 성장이 개선되면 거기에 따라서 사람들이 육 차를 빠르게 찍을 거고, 그러면은 검마까지, 지금도 사실 검마 초기에 비하면 되게 다가가는 게 빨라졌잖아요. 저번에 다른 방송에서 보니까 천억 정도로 한 사만 대 격수가 하나 나오더라고요. 아, 천억이라는 메소로 생각해보면 이전에 비해서는 되게 쉽게 나오니까, 또 이제 육 차가 나오면 최종댐이 얼마나 올라갈지는 또 봐야겠지만 다들 예상하기로 오십 퍼센트 정도라고 생각하면 성장 개선과 동시에 육 차도 되면서 해방도 완화가 될 때 이제 사람들이 더 위에 이제 어센틱도 더 빨리 진출하고 빠르게 성장을 하니까, 그리고 또 계획이라던가 이런 시간이 많이 걸리는 컨텐츠들에 대해서 지속적으로 완화가 되어갈 거라고 이야기를 했잖아요.
음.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분명한 개선과 개편이 이루어졌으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오케이. 굉장히 정석적인 얘기긴 하죠. 왜냐하면은 창섭이 형이 지난번에 이제 라이브에서 얘기할 때 좀 정석적인 떡밥을 하나 깔아놓긴 했어요. 미루긴 했지만 결국은 이러한 이제 패치들이 한 번에 들어오는 것보다, 그러니까 하나하나씩 들어오는 것보다 한 번에 들어오는 게 훨씬 더 이제 시너지를 많이 줄 것이다. 이런 부분에서 컨텐츠적으로도 뭐 괜찮은 게 나올 수 있을 것 같고, leveling 완화라든지 뭐 육성 난이도 완화라든지 아니면은 뭐 이제 여러 가지 개선들도 같이 들어올 수도 있고, 가격적인 측면도 어느 정도 완화가 될 수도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뭐 새로운 보스 뭐 이런 것도 나올 수는 있지만 뭐 그건 뭐 살짝 회의적이긴 한데, 어쨌든 간에 여러 가지의 패치 내역들이 들어올 것이다, 한꺼번에 뭐 이렇게 보면은 될 것 같습니다. 뭐 이거는 팩트죠. 육 차 전직도 백이십 퍼센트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만약에 나오지 않는다? 그럼 슬픈 거죠. 안 나오면은 슬픈 거긴 한데, 자 어쨌든 간에 감사합니다. 좋은 말씀 해주셔서.
사실 나락은 너무 쉬운 게 지금 뭐 주식이랑 좀 비슷해가지고 기대치를 만족 못하면 무조건 나락이니까 육 차가 안 나오면은 뭐 무조건 나락이고 뭐가 나오든 간에 육 차가 사실 추정하기로 이백칠십오 정도로 다 생각하는 것 같은데 레벨 접근성이 너무 높아가지고 레벨 완화가 안 되면은 육 차가 나오다, 나온다 하더라도 결국엔 육 차 나온다는 건 여름 시즌 내로 이치로를 찍게 만들어주지 않으면은 결국 사람들이 못하고 끝나는 거잖아요. 결국에는 그 운영진이 얼마만큼 완화를 하는가 아니면은 육 차 컷을 낮춘다던가 뭐 둘 중 한 개인데 적어도 사람들이 접근할 수 없는 성장치를 요구하는 거는 나락으로 갈 길을 생각합니다. 제가 그 리부트 유저긴 하지만 이백팔십 하나랑 이치로 한 개 키우고 있는데 말이 안 되더라고요. 뭐 전 뭐 완화하면 허탈하지만 반대로 친구들 같이 하고 싶으니까 완화를 그냥 대폭 해줘가지고 계획 게임이라는 게 좀 말이 안 되니까 보스 컨텐츠 게임으로 해가지고 차라리 그냥 보스 경험치를 대폭 상향한 것도 괜찮다 생각합니다. 아예.
그러니까 그냥 이칠오로 내되 이백칠십오를 찍기 쉽게 하자, 뭐 이런 느낌이잖아요.
네, 좀 많이 쉽게 절반, 한 삼분의 일 수준으로.
아, 네, 감사합니다. 슉슉. 자, 그러면은 제가 생각하는 절망편 한번 얘기해 보겠습니다. 업데이트 무조건 세 등분 하겠죠? 자, 이런 식으로 무조건 대형 업데이트 세 단계로 가잖아. 삼 차 업데이트는 이제 요거 나와. 신지역, 그 다음에 신규 보스, 그 다음에 이제 이 차 업데이트에는 그거 나옵니다. 신규 오 차 스킬, 육 차 스킬 아니야. 다섯 번째 오 차 스킬, 그 다음에 여섯 번째 오 차 스킬. 자, 그러면은 이제 여기 이제 삼 차에서 신규 직업도 나와야 돼. 그 다음에는 여기 이제 밑에 일, 이, 삼 차 다 포함해가지고 이제 콜라보. 여기는 이제 뭐든지 이삭 토스트 콜라보. 어, 아, 신규 직업은 이 차 패치야, 그래? 알았어. 신규 직업은 이 차 패치로 넣어주고, 일 차 패치로 본본 프로젝트, 본본 프로젝트 leveling 완화, 각인 삭제, 모든 아이템 잠재 세 줄 고정. 이거 씨발 이번에 큐브팩에서 각인 뺀 거 알아요, 여러분? 이번에 큐브팩에서 각인 뺐거든? 그 내가 봤을 때 생색 내려고 그래. 본본 프로젝트 하면서 모든 아이템 잠재 세 줄 고정 분명 이거 나온다. 아, 그리고 이제 익스트림 마기단 어디에서 나올지는 몰라. 익스트림 마기단 익스트림 칼로스에서 나오겠지? 자, 제가 생각하는 절망편 일 차 본본 프로젝트 leveling 완화, 각인 삭제, 모든 아이템 잠재 세 줄 고정. 이 차 다섯 번째 오 차 스킬, 여섯 번째 오 차 스킬, 신규 직업. 삼 차 신지역, 신규 보스, 익스트림 칼로스, 마기단 exceptional. 딱 이렇게 나오면 깔끔하다, 그죠? 나쁘지 않다고 보여줍니다. 자, 신규 지역은 레벨 이백팔십 입장. 그 다음에 신규 보스는 본체 레벨 이백구십. 리부트는 이 친구 잡으려면 레벨 삼백 찍어야 돼요. 하여튼 뭐 이런 느낌으로 나오면은 어... 엎어야지 이러면은. 자, 그리고 어, 토스트 콜라보 넣어주고. 자, 그 다음에 이제 희망편 한번 봅시다. 희망편 일 차. 자, 일 차 패치에다가 다 넣어주면은 극락 아니겠습니까? 그냥 바로 그냥 다 넣으면 되잖아, 그지? 어, 역대급 패치 나누지 않겠습니다. 이번엔 열심히 했습니다. 한 번에 다 보여드릴게요. 왜냐? 한 번에 다 보여준다고 했거든, 창섭이가. 그죠? 구, 좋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 일단은 뭐 쇼케이스 관련 내용은 뭐 요 정도로 한번 예상을 해봤고요. 감사합니다. 우리 쇼케이스 끝나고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누구보다 빠르게 쇼케이스 내용들, 뭐 육 차 전직이 나온다면은 뭐 육 차 전직 스킬 같은 것들, 뭐 모음집, 뭐 매드무비 이런 것도 빨리 만들어서 오도록 할 테니까는 구독과 좋아요 하고 기다려 주시면은 될 것 같네요. 그럼 여기까지 끝!